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벌써 금요일입니다. 한 주를 마감한 오늘 또 어떤 기사들이 있는지 한 번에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대형 제이 수수료만 육조 벌었다란 내용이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벌었네요. 그리고 오늘 신문 기사는 어, 한국경제 지디피 성장률이 마이너스로 발표된 대한 어, 쇼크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원화값 이 년 만에 최저치를 달성했다라는 이야기를 통해서 한국 경제에 대한 문제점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형 펀드에서 뺀 돈이 따박따박 수익을 주는 인컴펀드로 이동하고 있다라는 기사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 보험 관련 기사 보면은요. 자, 지에이 수수료 육조 벌었다. 지에이는 뭐 가전제품을 판매하는 대로 따져보면 하이마트라고 해서요. 어떤 특정 회사의 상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다 갖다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어, 독립 대리점을 말합니다. 이 대리점들이 작년에 무, 무려 육조 넘는 돈을 벌었다. 환수금 빼고 실제 오조 육, 오천, 육천오백사십육억을 벌었는데 이게 이천십칠 년 대비 십육 점 팔 퍼센트나 증가했다라고 하고요. 이 금액은 무-, 어, 티엠, 그 텔레마케팅 수수료는 제외한 수치라고 합니다. 어, 지에이에 소속된 모집 인원이요, 이천십칠 년에서 이천십팔 년 늘어났습니다. 그러면, 어, 이 수입을 인원수로 나눠서 따져보니까 이렇게 인원이 늘어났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십칠 년에 평균 수수료가 이천팔백만 원이었는데 이천십팔 년에는 무려 십칠 점 칠 퍼센트가 늘어난 삼천백이십팔만 원이나 됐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럼 왜 이렇게 많이, 어, 수수료를 벌었냐? 결국은 신계약을 많이 체결했다라는 겁니다. 이천십팔 년에 지에이에서 신계약을 몇 건을 달성했냐면요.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천삼백십팔만 건이나 달성했다라고 합니다. 이는 이천십칠 년 대비해서 무려 이백구십삼만 건이나 늘어났습니다. 거의 삼십 퍼센트나 늘어났고요. 어, 생손보 상품 비율을 보니까 손보 상품이 천백구십사만 건으로 생보 상품에 비해서 아홉 배나 많았다라고 합니다. 뭐 건수랑 보험료는 분명히 다른데 어마어마하게 팔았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팔았냐? 어, 여기 기사에서 보면 이제 시책을 어마어마하게 줬다라는 내용인데, 뭐 최근도 그렇지만 작년까지도 underwriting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졌었죠. 어, 가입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좀 확대했다라는 내용으로 볼 수 있고요. 여기에다가 그 가입 배수라고 하죠. 주계약과 특약의 어떤 비율들이 굉장히 완화됐었었죠. 그리고 정말 좋은 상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과거에 계속적으로 축소되었던 그러한 특약들이 확대되면서 어마어마하게 어, 소비자들한테 어, 우리가 판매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이 확대됐고 좋아졌죠. 뭐 이는 다 어, 회사들의 경쟁으로부터 유발된 결과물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책, 지금 나오는 시책들 보면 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좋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다 작용돼서 어마어마하게 판매 건수를 늘렸고요. 그리고 불완전 판매 비율이나 유지율은 개선됐다라는 좋은 내용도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국내 경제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국내 경제 이슈는요, 다 어, 고장난 한국 경제 이야기입니다. 예, 지디피 성장률이 마이너스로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곤두박질 쳐서 쳐박혔습니다. 어, 아, 그 금융위기 이후 이천팔 년 말 이후에 대한민국 경제는요, 분기별 성장률이 마이너스를 기록한 적이 없는데 이번에 마이너스를 달성한 것이 꽤 큰 충격이죠. 어, 그 핵심 내용으로 꼽자면은 어, 설비 투자가 엄청나게 어, 나, 그 되지 않고 있다. 이러한 문제점들도 꼽고요. 그리고 기업 실적이 발표가 됐는데 어, 어, 예상치 어느 정도 눈높이를 낮춰놨었거든요. 어, 안 좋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 눈높이마저도 어, 낮춰놓은 눈높이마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한국의 간판 기업들이 줄줄이 실적에서 쇼크를 입은 거죠. 뭐 지난 기사에서 말씀드렸지만 미국은 예상치보다 좋게 나와서 이것이 뭐 다우나 에스앤피 오백을 어, 사상 최고치로 또 경신시켜 놨지만 대한민국은 그렇지 못하다란 얘기. 원인은 중국의 문제, 그리고 뭐 스마트폰 같은 시장의 축소라든가 이런 것들을 주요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더 문제는 뭐냐 하면 이 분기에는 영업이익이 십 조 정도 줄 것이다. 그래서 앞으로도 당분간은 좋지 않을 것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어, 특히 이제 반도체 쇼크가 크죠. 사실 지난해 지표들이나 어, 코스피나 이런 것들은 바로 이 반도체가 떠받치고 있었는데 일 분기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어, 발표난데 삼분의 일 줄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이미 주, 어, 발표 났고요. 이런 것들이 만들어 놓은 착시 현상들이 결국은 이제 눈에 다 드러나기 시작했다는 얘기죠. 민낯이 드러났다는 얘기고요. 어, 결국은 경제 성장률 전망치가 좋지 않게 나타나니까 결국은 한국 시장에 대한 어, 우려가 커지면서 환율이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원화 가치가 엄청나게 하락을 했다라는 거죠.
어, 이렇게 이제, 어, 원화 가격이 오르게 되면 지난번 기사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시장에서 외국인들의 자금들이, 어, 빠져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빠져나가게 되면 주식시장에 대해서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고요. 그리고 시장이 좋지 않으니까 금리에 대한 문제 또 나타날 수밖에 없죠. 예, 당연히 경기 침체는 가중될 것이고요. 그리고 뭐 계속적으로 얘기했지만 미국의 금리 정책, 페드의, 어, 금리 정책 또한 이미 발표가 됐고요. 그리고 물가 상승 압력도 별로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뭐 뒤에 공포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죠. 이러한 시장의 지표나 현상들이 결국은, 어, 한은으로부터 해서 금리 인하 압박을 지속적으로 줄 거다란 얘기죠. 그래서 어, 지난번 기사에서도 계속 누누이 반복되고 있지만 여기에 이번 지디피 성장률 마이너스가 발표가 되면서 결과적으로 금리 인하가 압박을 더 받을 것이다. 그러면 뻔하죠. 뭐 채권에 대한 금리 인하로 이어지고 채권 수익률 악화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자산 포트폴리오에 대한 영향이라든가 환율 영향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우리가, 어, 전망을 하고 어, 포트폴리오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재테 관련 기사를 보게 되면요. 네, 요번에 이제, 어, 네, 그 이제 머니쇼 얘기인데, 뭐 머니쇼는 늘 나올 때마다 광고는 부동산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요번에 이제 투자 나침반 찾아주겠다라고 하면서 지속적으로 어, 강조하는 얘기는 부동산 쪽 시장에 대한 전문가분들이 많이 나올 거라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인컴 펀드에 대한 이야기 앞서 말씀드렸죠. 네. 음, 네, 주식형 펀드에서 빠진 돈이 인컴 펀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인컴 펀드에 대해서는 아실 거예요. 뭐 채권, 고배당주, 부동산 등 이런 데서 투자해서 발생한 수익을 꾸준히 쌓아가는 펀드인데, 핵심은 어, 투자 상품이고 펀드이지만 주식시장의 변동성에 좀 더, 어, 덜 민감하다라는 거죠. 인컴 펀드는 어, 실제 오, 올해 칠십 개 인컴펀드 평균 수익률은 칠 점 칠이 퍼센트 나왔습니다. 자, 가치주 펀드는 십일 점 육 퍼센트, 배당주 펀드가 칠 점 구일 퍼센트 등과 비교하면 좀 낮지만 투자 기간을 넓히면, 뭐 우리가 투자 기간을 넓힌다라는 건 아시다시피 주식은 뭐 일 등과 꼴등만을 달리지만 뭐 펀, 어떻게 보면 채권 같은 경우는 가격은 어떻게 꾸준히 유지해서 누적 수익률이 어, 늘 이제 안정적으로 나타난 거, 표준 편차가 낮다라는 거죠. 다시 말씀 변동성이 적다라는 거, 위험성이 덜 어, 위험하다라는 내용인데, 결과적으로 시장을 방어하면서 평균 수익을 꾸준히 낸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난해 주식형 펀드는 십일 점 일 퍼센트 손실, 어, 그리고 배당주 펀드는 오 점 육팔 퍼센트 손, 손실, 가지, 가치주 펀드는 마이너스 칠 점 칠 퍼센트 손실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어, 삼 점 공일 퍼센트 수익을 기록했다라는 게 바로 인컴 펀드의 이제 핵심 부분이죠. 그래서, 어, 인컴 펀드의 이러한 특징을 갖고, 어, 펀드 포트, 포트폴리오를 가져갈 필요가 좀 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려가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뭐 외국인 돈이 빠지는 부분들이라든가 환율 문제, 다양한 문제들을 바, 본다라면, 어, 하반기까지는 좋지 않게 이어지지 않을까. 물론 예측을 한다라면요. 그렇다면 펀드 포트폴리오에서도 어, 인컴펀드 같은 것들도 한번 볼 필요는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기사는 여기까지고요. 어, 한 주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